안녕하세요. life designer 제제입니다. 오늘은 하이퍼링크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굿노트 다이어리 공유 영상을 준비했어요. 가끔 다이어리를 공유해달라는 부탁을 받았었는데 저는 키노트로 이렇게 다이어리를 제작을 해서 사용 중이고 이천이십일 년, 이천이십이 년 같은 다이어리로 잘 사용을 해왔습니다. 나는 다이어리를 나에게 맞게 꼭 제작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. 이 영상이 계속 댓글이 막혀서 그럴 때마다 댓글 활성화를 하곤 하는데 이유를 잘 모르겠어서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댓글이 안 되시면 여기에 댓글을 달아주셔도 됩니다. 제가 원래 쓰던 다이어리에서 몇 가지 변경을 했어요. 폰트나 이미지 이런 것들은 상업적으로 쓸 수 있는 게 아니어서 몇 가지 폰트를 변경을 했고 사이즈도 가로 사이즈가 조금 좁은 것 같아서 살짝 크게 넓혀줬습니다. 모든 분들이 자기의 취향에, 자신의 취향에 맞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이미지나 이제 꾸밈 요소들은 최대한 빼고 제작을 했습니다. 다이어리 첫 페이지는 이렇게 모든 달을 볼 수 있는 페이지예요. 각 달에 하이퍼링크가 달려있기 때문에 모든 달로 이동이 가능합니다. 다시 이 달을 누르면 모든 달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다음은 목표나 버킷리스트를 작성하는 곳입니다.
원래는 버킷리스트 페이지를 제가 이렇게 항상 작성을 했었거든요. 이번 연에는 하고 싶은 것 말고 해야 하는 목표 위주로 써볼 생각입니다. 여기 이 칸들은 자유롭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여기에 리스트에는 본인의 뭐 목표나 버킷리스트 이런 것들을 적어 놓으시면 되고요. 여기 연간 목표에는 달들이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있습니다. 여기를 달마다 기간을 체크해야 할 것들이 있다면 이 칸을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일월부터 삼월까지는 제가 다이어리를 제작해 보겠다. 그 다음에 이월에서 삼월에는 내 블로그를 제작을 해보겠다. 뭐 이런 식으로 연 플랜을 쉽게 볼 수 있도록 제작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리스트에서 또 이천이십삼 년을 누르면 총 페이지로 넘어가요. 첫 페이지를 누르면 이 리스트로 이동을 합니다. 다음에는 월 페이지입니다. 이 월 페이지의 날짜들은 쉬는 날, 빨간 날들만 따로 이렇게 표시를 해뒀습니다. 그리고 달 페이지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숫자를 눌러주시면 전체 페이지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는 이달의 목표를 쓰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위에는 각 달들이 표시되어 있는데요. 각각의 달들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하이퍼링크를 걸어놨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위크 플랜이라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이 위크 플랜은 요 한 주당의 계획을 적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주 플랜으로 넘어가면 일 플랜과 여기 메모, 이 주에 대한 계획을 쓰실 수 있으시고 위에 하이퍼링크를 통해서 또 각 주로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. 마찬가지로 일 플랜을 이렇게 쓰다가 달로 이동을 하고 싶으면 일을 눌러주시면 일월에 여기 월 플랜으로 다시 넘어갑니다. 이 방식을 써본 결과 정말 다이어리가 편했어요. 매달 이렇게 쓰시는 이 방식은 똑같습니다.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이월, 삼월, 사월 모두 달에 대한 계획, 그 다음에 주에 대한 플랜, 일, 일 플랜을 쓰실 수 있고 주 계획에 대한 메모를 쓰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위크로 넘어가고 달로도 넘어가고 이 방식은 모든 달들이 동일합니다. 정말 힘들게 이렇게 완성을 했어요. 간단하게 제작을 한 것 같지만 정말 이 하이퍼링크랑 같은 단순 방법들을 계속 하다 보니까 힘들게 아주 완성을 했습니다. 저도 공유가 처음이다 보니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본다고 봤는데 혹시 정말 혹시라도 실수가 있다면 살짝 눈 감아주시고 다음에 또 잘 준비를 해볼게요. 이 다이어리는 제가 매년 써왔던 거기 때문에 기본 다이어리는 매년 공유를 해볼 생각입니다. 그리고 맨 첫 장과 맨 마지막에 저의 채널 출처가 적혀져 있습니다. 본문에는 없으니까 많이 거슬리지는 않으실 거예요. 이 마지막 페이지에서 이천이십삼 년을 누르면 내가 한 해에 연간 계획을 세웠던 페이지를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도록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. 이 다이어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링크를 통해 다운을 받으시면 되는데요. 블로그에 연결을 해 놓을 거예요. 피디에프 다운 시 뭐 비밀번호가 있을 수도 있는데 그건 저의 영상 참고글에 링크와 함께 남겨놓겠습니다. 이렇게 블로그에 들어가 주시면 간단한 사용 방법을 정리를 해놨습니다. 이거는 하이퍼링크가 어디에 달려있는지 이렇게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었고요. 굿노트 다이어리 무료 다운로드 방법에 보시면 여기 이천이십삼 년 다이어리 최종본 보호된 피디에프가 있습니다. 이거를 이렇게 다운받아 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이 문서는 암호로 보호되어 있습니다가 나옵니다. 그럼 여기 암호에 제이제이 공공공공을 입력을 해주시면 이렇게 열립니다. 이 비밀번호도 유튜브 설명란에 링크랑 같이 첨부를 해둘게요. 그러면 여기에서 내보내기를 눌러주신 다음에 굿노트에서 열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열립니다. 불러오실 때 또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라고 뜨는데 여기도 동일한 비밀번호를 쳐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새로운 문서로 불러와주기 해서 이렇게 열어주시면 됩니다. 얘가 그때 비밀번호를 걸면서 이름이 조금 <laughs> 바뀌었는 것 같거든요. 원래 있는 곳에서 이름을 이천이십삼 년 다이어리 다운로드 받음 뭐 이런 식으로 원하는 폴더명으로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지정이 돼요. 모두 새로 오는 이천이십삼 년 잘 준비를 해보시길 바랄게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